임신 삼 분기 시작한 임산부의 필수템 일곱 가지. 첫 번째이자 가장 중요한 필수템은 바로 바디로션인데요. 임신 삼 분기에 들어서면 배 사이즈도 급격히 늘어나는데 그때까지 기다리지 않고 임신 초기 때부터 부지런히 발라줘야 튼살 예방에도 도움이 되겠죠? 두 번째 필수템은 압박 스타킹. 주변에서 임산부는 다리가 엄청 부을 거란 소리를 얼마나 많이 들었는지 저는 근무상 매일 여덟 시간을 서서 일을 하는데도 컴프레션 스타킹 덕분에 붓기는 거의 없이 지냈어요. 세 번째는 바로바로 요가볼. 임신 일 분기 동안 입덧 때문에 고생했을 때 저는 바로 요가볼을 구매했어요. 십이 주 동안 운동할 기운은 전혀 없고 소파에만 누워있기엔 허리가 너무 아파서 이걸로 견뎠어요. 네 번째 필수템은 임산부 레깅스. 평상시나 운동할 때 저는 레깅스를 잘 입는데요. 초기 땐 그냥 레깅스 한 사이즈만 크게 사면 되겠지 싶었는데 이 분기 중간 지점부터는 답이 없답니다. 무조건 임산부 레깅스를 사세요. 다섯 번째 필수템은 바로 물통입니다. 임산부들에게 권장하는 하루 물 섭취량이 이천삼백 밀리리터 정도 되는데요. 이 대용량 물컵은 출퇴근용으로 쓰고 그 외에는 온도가 유지되는 오알라 물통에 항상 물을 담고 다닙니다. 이제 두 개밖에 안 남았어요. 여섯 번째 필수템은 바로 컨테이너입니다. 임신 삼 분기에 들어서니 저희 아파트는 저희가 산 것들과 선물 받은 아기 용품들로 도배가 됐는데요. 부피가 나가는 것들은 아직 박스채로 있지만 그 외에 아기자기한 것들, 애기 옷, 젖병, 기저귀, 장난감, 책들, 산더미처럼 쌓인 것들 종류별로 정리해서 일단 컨테이너에 넣어놨어요. 마지막 필수템은 임산부 베개입니다. 중반까지는 길다란 임산부 베개를 쓰고 최근에 이 베개로 바꿨는데요. 앞으로 출산까진 거의 옆으로밖에 못 자는데 무거워진 배도 지탱해주고 허리도 딱 고정시켜주니 아주 꿀잠각이에요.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세요. 바이!